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사를 했습니다. 저희 집은 깔끔한 화이트톤의 복층 건물이고 요즘 이 복층 공간에 어울리는 가구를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 이사 기념 리빙 편집샵 투어 영상 준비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아시는 분은 정말 많이 알고 계실 박국이라는 라이프스타일 편집숍입니다. 요정재형님이 또 박보영님이랑 다녀가셨더라고요. 난 여기 소품샵을 설명을 해드리면 사장님께서 원래는 목사이셨대요. 그래서 원래 그 현지에 있는 마켓에 가서 물건들을 하나씩 구매를 하셔서 그게 이제 점점 커지면서 샵을 운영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 2년 전부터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했던 곳인데 여기 사장님께서 정말 curating을 잘하세요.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제품들이 국내 최초로 사장님께서 이제 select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좀 희소성 있는 제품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장님, 얘는 티팟이에요?
네. <clears throat> 네.
귀엽다. 그렇구나. 이 제품을 1, 2년 전에 팔로우했을 때 사장님 curation에서 이걸 봤어요.
네.
그 모노?
네, 저희가 제일 먼저 해서
아, 먼저 하셨어요? 아니, 안 그래도 이거 보고 와서 너무 괜찮다 생각했거든요.
저희는 남이 하면 안 합니다.
아, 철학이. <laughs> 그리고 세트는 얼마예요?
16만 9천 원. 저 대는 또 따로 사셔야 되고.
아, 별도예요?
네, 이게 나름 역사 있는 cutlery라 되게 고가 한 30만 원대 cutlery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 석기시대 도구들에서 영감받은 cutlery도 있고요. 손 요렇게
얘는 뭐예요?
스마일 플라스틱이라고 재생 플라스틱으로 된 보드 같은 거 만드는 회사인데, 플레이팅으로 쓰셔도 되고 다용도로 그냥 마음대로 쓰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 어떻게 써요? 뭐 넣어요, 보통?
반지?
아, 반지.
<laughs> 쌈장?
와인 안주.
네,
귀여운데요?
저희 집 좋아하시는 분들은 쨍한 거 좋아해가지고 쨍한 색들의 그냥
저.
네, 드실 때 직화 그릴로 구운 컨츄리 베이컨 먼저 커팅해주시면.
그때 박람회 뵌 게 생각나서 바로 연락드리고 찾아온 거거든요.
아, 네네네. 네.
저도 써봐야 고객님들한테 추천드릴 때 좀 상세하게 해드릴 수 있어서.
네. 네.
근데 이런 것도 2층 북층에다 올려도 예쁘겠다.
음, 이쁜데?
그치? 목장이 답답하니까 이런 여다지
음,
그쵸.
아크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크릴도 가능하고요.
음,
저희. 근데 모듈이다 보니까 다들 섞어서 하세요.
음,
그래서
왼쪽에 보면은 이제 옷걸이 타입으로도 가능합니다.
음,
저희가 지금 겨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가운데 선반을 빼가지고 코트라던가 패딩을 둘 수 있게끔 해서 길게 둘 수 있게끔도 그렇게도 진행합니다.
네.
브라켓이 있는데 얘를 돌려서 빼면은 이게 문이 열리듯이 이렇게 빠질 거예요. 그럼 얘는 빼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놓고 얘를 분리를 하는 거죠.
이쪽은 그 거실장 같은 걸 놓아서 책을 꽂으려고 하고 이쪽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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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는 거나 보네요, 점점. 네.
높이가 있어요.
네.
여기에다가 옷걸이를 좀 두고 싶어요.
네. 옷걸이를 두시고, 네.
네. 164, 197 이런 식으로 높아져서 이 높이에 맞게끔.
네. 아, 계단 형식으로 해가지고, 아, 가능하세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주문도 가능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고객님께서 뭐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가지고 형태가 계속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만약 이 구성으로 했을 때는 얼마 정도?
네. 봤을 때가, 네.
아, 금액도 다 바로 나오네요?
판매가가 저희가 121만 원이고 설치가 필요하다 하면은 이제 5만 6천 원 정도 들어가고.
제가 여기서 이제 거의 수업을 하기보다는 영상도 찍고 예쁜 오브제 올리고 촬영도 하고 그럴 거라서 최대한 막혀있는 것보다는 뚫려있거나 아크릴 쪽으로 좀 하고 싶어요. 아크릴 쪽. 그럼 얘도 삭제하고 중간은 좀 뚫려있으면 제가 오브제 같은 거 둘 수 있고 막 책도 꽂아둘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또 되시고 플레이트 넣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책을 꽂으실 거다 하시면 공간장이 들어가는 게 나을 거예요.
네.
아, 고민된다. 여기 2층도 한번 가볼까?
응,
아, 이렇게 설치하는 거구나. 근데 여기서 데스크 옮겨도 될 것 같은데.
응, 이쁜데?
고민.
이렇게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lid라고 그 위에 마감이 있어요. 이렇게 실제로 분체 도장이 된 판이 있습니다. 저는 휠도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미디움 사이즈고요. 저는 그레이 컬러로 했습니다. 저기 홈이 있어요. 이렇게 선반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선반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저는 그 침대 옆에 사이드 테이블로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좀 장난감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이거를 내리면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기능도 있어서 귀여우면서도 제 기능을 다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이사를 들어올 때 가구를 다 버리고 와서 가구가 없어요. 지금 테이블이 없는 관계로 <laughs> 이 위에서 좀 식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